네, 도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서 일, 이, 삼 뭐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그, 우리가 이야기하는 도, 음, 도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죠. 도. 어떤 사람은 그 뭐 도사라 해가지고 뭔가 뭐 특별한 그 능력, 뭐가 있, 있다, 무슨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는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어, 제가 뭐, 뭐, 요즘 공부한 걸로는 도덕경이든 부처님 이야기든 이야기한 바로는 도라는 것은 어떤, 어, 철학적인 물음 같, 같습니다. 나는, 나는, 나는 무엇인가? 나는 어떤, 어떤 존재인가? 라는 어떤 그 질문 같은 거죠. 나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죠? 그런 거를 깊게, 깊게 알아보는 거죠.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살아가고 어떤 식으로, 어, 어, 나의 삶이 정의될 수 있느냐를 보는 게, 한간 보면 세상을, 세상을, 나의 사고를 보는, 보는 방법이 이제 도라, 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도, 뭐, 조문도면 석사라도 가이라, 뭐 이렇게 해서 뭔가 들으면, 뭐, 뭔가 들으면 그 뭐 죽어도 좋을 정도로 그렇다, 그러지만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알고 싶다는 욕망을 이야기한 거죠. 뭐, 들어, 들으면, 그거 들으면 모든 게 끝난다는 그런 건 아닐 것 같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사고하고 어떤 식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어, 삶이, 삶이, 이, 뭐, 그, 더 다른 질문도 있겠죠. 죽음이라든가 뭐 이런 질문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질문들에 대한 원초, 원초적인 어떤, 어, 답, 해답, 그런 것을, 어, 추구하는 게, 어, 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죠. 어, 예를 들어서 뭐 저희들 저한테 누군가가 와서 어, 음, 저한테 누군가가 와서 어, 여기서 뭐 경마장 가는 길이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네, 물어보죠. 그래서 제가 아니, 제가 가르쳐 준 대로 무조건 갈 겁니까? 라고 다시 되묻죠. 그러면 어, 왜 그렇게 묻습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럼 내가 이야기해도 내가, 내가 아까운 시간 돼서 내가 어디로 가라고 이야기를 해가 가르쳐 줘도 자기 마음대로 갈, 갈 거면서 내한테 물어보는 그 이유가 없는 것 같더라. 내가 물어보고 내가 이야기하면 내가 가라는 대로 가야 되는데 내 이야기하면, 이야기해도 자기는 자기 생각대로 가버리니까 넌 뭐 이야기해주고 싶지 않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아, 자기는 안 그렇다고 가르쳐주면 가르쳐준 대로 응? 가겠다고, 어, 확실히 가, 어, 어떻게 내가 가르쳐준 대로 갈 거면 간다고 확실히 당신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가르쳐주겠다고 이야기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우, 나 어, 가르쳐준 대로 어, 갈 테니까 경마장 가는 길 좀 가르쳐달라고 이야기했어. 제가 저 논을 논을 가르쳤죠. 논, 논, 논을 가르쳐가지고 논을 가르치고, 아, 글로 한 절로 가면 경마장 나옵니다. <laughs> 입에서 욕 나올라 그러지요. 절로 어떻게 가란 말이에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가면 되죠. 간다면서요. 당신이 간다고 해서 내가 가르쳐줬는데 뭐 안 가잖아, 당신. 원래부터 그러면 또 안 가려고 생각하고 있은 거 아니에요, 당신이. 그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길을 가르쳐줘야지. 어? 길도 아닌 걸 가르쳐주는 거 내가 어떻게 가냐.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그게 길이고 자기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만 <laughs> 내가 이야기하는 걸 수용하겠다는 이야기였겠죠. 그죠? 내, 내 말을 무조건 수용하겠다고 한, 했는데 사실 그 말, 그 말 안에 자기, 자기가 생각하는 거, 자기 범주 안에서만 하겠, 하겠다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 도란 걸 이야기할 때도 보통은 다 자기 기준으로 자기가 생각하는 범, 범위 안에서만 이렇게 생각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어, 누군가가 뭔가 이야기를 하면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이건, 이건 아니다고 이제 깨주는, 깨, 아니다는 게 안다는 거, 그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부처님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자면 사람이란 건 어떤 연기된 어떤 존재다. 어? 어떤 사고라든가 뭐 어떤 그 체계, 사회 시스템 어떤 이런 문제도 다 연계되어 있는 존재다. 나라는 거, 나라는 것도 사실은 그 무, 무아라고 이야기를 하죠. 무아라고 이야기하지만 아가 내가 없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라고 생각하는 아트만적인 어떤 근원적인 그런 강, 존재는 없고, 어, 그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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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되어 있는, 그죠? 그런 존재로서 인간이 이 존재하고 그렇게 사고한, 사고하고, 어? 그런 시스템, 그런 그 시스템 안에 있다. 이런 걸, 음, 이야기하는 거죠. 도덕경의 어떤 거로 보자면, 어, 도가도 비상도 같은 거죠. 도가도 비상도, 도라고 등 이야기 우리가 체계적으로 이야기하는 순, 하면 우리 사고, 사고는 어떤 그 범, 범위 안에 넣어버린다 이거죠. 범위 안에. 자기가 모, 모른다 이래도 그, 그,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 있죠. 당신은 도를 압니까 모릅니까? 도를 모르니까 여기서, 여기서 도가 뭔지 물어보죠. 근데 그러면 일단 내가 모르, 그래, 내가 내, 당신 도를 모르죠. 그래, 도를 모르는데 나는 도를 압니다. 근데 내가, 내가 그러면 내가 도를 가르쳐 줄게요. 응. 자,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 도는 똥입니다. 똥. 무슨 똥이요? 사람 똥요. 사람 똥도 되고 개똥도 되고 뭐 그냥 소똥도 되고 그게 다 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듣는 사람이 그렇게 하겠죠. 무슨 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러죠. 그죠? 근데 그 사람은 분명히 도를 모른다 했잖아요. 도를 모른다고 한 사람인데 누가 도를 이야기하면 아니라 이거죠. 모르는데도 자기가 범주가 있는 겁니다. 자기가. 네? 도를, 도가 뭔지 모르는데 난 지금 내 모르긴 모르, 몰라도 그냥 동, 동, 도라고 이야기, 도는 동그라미하고 네모가 있습니다. 둘 중에 도가 어디에 가까울까요? 이러면 오, 동그라미에 가까울 것입니다. <laughs> 이러지. 모른다면서 모르는데 어떻게 동그라미에 가깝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런 사고에 막혀 있다는 거죠. 잡혀 있다. 그러니까 돌아서 뭐가 이랬다는 게 아니고 나의 사고의 어떤 시스템이 그런 거에 한정되어 있고 어, 그, 뭐, 어, 그런 쪽으로 어, 연, 연기되어서 막 그렇게 밖에 없다. 그러니까 어, 윤회한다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윤회한다는 건 뭐냐면 그 뭐 죽어서 또 태어나고 이런 게 아니고 나의 사고가 어, 이, 이 그렇죠. 어, 인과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원인에서 결과가 바로 생기죠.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 어쩔 수 없이 돌아가도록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나는 나를 바꿀 수가 없죠. 그죠? 어떻게 했기 때문에, 출발했기 때문에 도착하는 거죠, 그냥. 그죠? 시, 이 시스템은, 정의되어 있는 시스템은. 그래서 거기에는 자유라는 게, 사실은 이제 자유라는 게 없죠. 자유라는 게. 자유라는 것은 그런 것에서부터도 자유로워요. 말 그자면 자유에서조차도 자유로워야 되죠. 요즘은 행복해지자고 많이 하지만, 많이 합니다. 많이 합니다. 뭐, 답을 다 행복, 행복해지자고 하는데, 행복이라는 것 자체도 사실 뭐 의미가 없잖아요. 뭔지 모르는 거잖아요. 뭔지 모르는데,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랑 저 사람 생각하는 행복이랑 뭐 뭐라고 정의할 수 없죠. 뭐 정의를 하자면 뭐가 행복일까 이러면 각자마다 다, 다 다를 수 있겠죠. 그, 그런 게, 그런 걸 기준으로 삼아서 하겠다. 이런 게 좀, 어, 이런 건 도하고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것들이 그런 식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다. 그런 걸 아는 것. 그죠? 부처님 이야기는, 어, 그죠? 어, 이것이, 어, 연계, 연기, 연, 연기에 의해서 연기되어져 형성되는 어떤 상황, 현상이다. 나의 어떤 감정의 어떤 이 흐름도 그런 어떤 상황에 연기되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어떤 그, 어, 다. 그지? 그런 식으로 파악을 하자. 좀 물질적인 어떤 그에 치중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적으로 요즘 어, 과학이 요즘 그죠? 뇌과학이 이제 발달하면서 어, 그런 것이 더 어, 현, 그 사실과 어, 부합된다고 지금 계속 음, 발표하고 있죠. 그래서 어, 우리가 너무 이 막혀 있는 사고, 우리가 살아, 살고 있는 이, 이, 이 시스템적인 어, 사고의 시스템이 어, 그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으니까 거기에서 조금 벗어나 보자 하는 게 도의 목표일 것 같습니다. 어, 막 죽음을 극복한다는 게 죽고 살고가 죽고 살고의 지금 문제가 문제는 그는 이제 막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막 베끼고 베끼, 베끼고 내가 살아 있다는 그 자체의 어, 존엄, 그리고 살아있는 어떤 그 의미를 갖도록 하는 것에 도가 음, 도를 알아야 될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한 번에 완전히 바뀌진 않겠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되어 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사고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살고 있다는 걸 알면은 어, 조금 더 어, 어떻게 살아야 됐다. 내가 어떤 식으로 하면은 나한테 박혀 있는 이런 그 습성, 그리고 계속 그 누적돼 있는 나의 어떤 그 이런 그 습성이겠죠. 나를 좀 바꿀 수도 있고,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또 사회를 좀, 좀 더 바꿀 수 있고, 좀 자유로워야 바꿀 수 있겠죠. 내가 내, 내 옛날에 하던 형태에 얽매여 있으면 바꿀 수 없겠죠. 어, 그렇, 그렇게 함으로써 좀 더 뭐, 뭐 청년이나 안 그러면 어, 학생들이나 이런 경우는 아, 앞으로 살아가는데도 창의, 창, 요즘 창의가 중요하죠. 창의로, 창의적일 수가 있겠죠. 창의적이란 건 이게 이, 이 과거라 안 그러면 기존의 어떤 틀에서 음, 벗어날 수 있는 사고를 하는 거겠죠. 일단 음, 도, 도, 일단 <laughs> 일차적인 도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좀 더, 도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니까 어, 그냥 편안하게 어, 도를 갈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도가 뭔지 그렇게 막 허망하게 산속을 헤매면서 볼 거, 볼 게 아니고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사고하면 부처님이 이야기하는 도나 도덕경에서 이야기하는 도나 노자가 이야기하는 음, 그런 거나 안 그러면 성경에서 나오는 어떤 이야기조차도 다 어, 일맥상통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란 똥은 아닙니다. <laughs>